두 번째 종목이었고요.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까스텔바작입니다. 전일에도 좀 강하게 올라왔었는데 오늘도 강하게 갔던 것 같습니다. 마감 상황 살펴보시죠. 네, 까스텔바작 오늘 19.24% 상승 가져갔습니다. 8,800원에 마무리하고 나왔고요. 하루 분위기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시죠. 네, 7,380원에서 오늘 장중에는 9,300원 선까지 갔던 모습이었습니다. 이내 계속해서 그 상승을 유지를 해주는 모습이었고요. 일단은 19%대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8,800원에 마무리를 하고 나왔습니다. 일단 전일에도 좀 특징주로 올라왔던 모습이었는데 오늘도 강하게 갔네요, 정관님.
네.
네, 한번 봐주실까요?
이 종목은 이제 그 골프 편집숍을 이제 하는 회사거든요. 그래서 아마 DWF를 이제 론칭한다 이런 소식에 의해 가지고 이제 올랐는데, 사실 이제 뭐 코로나 때도 이제 골프 인구는 계속 늘어났고 지금도 뭐 폭발적으로 이제 골프 인구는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거 성장 가능성을 보면서 아마 이게 오늘 장에 반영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.
네네. 네.
역시 이제 이 회사가 작년까지 영업이 적자였거든요. 그래서 오늘 1분기에 좀 흑자 전환을 했는데 과연 올해 이제 흑자가 기조가 계속 유지되면서 턴어라운드가 된다면은 주가가 또 크게 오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, 원래 이제 형지 그룹으로부터 이게 분리된 회사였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아마 이런 어떤 거 골프 붐을 타고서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오늘도 보면은 윗꼬리가 달렸거든요. 그래서 아마 내일 만약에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은 아마 제가 볼 때는 10,000원 돌파하면서 아마 전고점 11,000원까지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마 까스텔 바작으로 생각이 됩니다. RSI도 이제 완전히 바닥에서 벗어난 모습이고 오늘 거래량이 실렸죠. 아마 내일도 아마 이런 거래량의 반 정도만 있어도 좀 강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
네. 까스텔바작 일단 확인해 주셨고요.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.